이 번 배보다 네모가 더 크다. 삼 번 네모의 티눈만큼도 안 여긴다. 자, 백인 여러분 먼저 문제를 풀어주세요.
일단 깨물어서 아프지 않은 손가락이 없는 것일 테고요. 또 이 번에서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.
네. 어허.
이렇게 얘기를 하고. 근데 저는 삼 번이 좀 헷갈리는데요.
네.
제가 티눈이 좀 나봤었거든요, 어렸을 때.
네.
<laughs> 근데 저는 항상 손가락 이런 부분 아니면 발가락에도 났었거든요.
어디에 나봤어요? 아, 손가락에. 음. 어허. 자주 났었네요.
네, 왜 그랬을까요? 이 티눈이 왜 나는 거죠? <laughs>
티는 왜 나는지 모르지만 잘 씻지 않아서.
아,
아, 그건 아닙니다. 아, 어렸을 때 뭐 다 그런 경험은 있고요.
어머, 들켰네요. 네.
아니, 그건 아니고. 예. 그래서 삼 번은
음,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건 발가락일 것 같아요.
음, 발가락에 티눈만큼도 안 여긴다.
왜냐하면 손가락과 배꼽은 굉장히 애매하잖아요.
음.
손가락을 이렇게, 네, 이렇게 하고 있으면 손가락이 위고, 이렇게 내리면은
아, 어디가 더 위냐? <laughs>